나 멧돼지 잡는다고 친구들하고 뒷산에 갔잖여. 가서는 멧돼지 흩어져서 물기로 하고 나 혼자 있는데 저짝에 풀숲이 움직이는 게 보이는겨. 그래서 나는 멧돼지인갑다 하고 조준을 하고 쐈는데 갑자기 풀숲에서 사람 비명소리가 들리는겨. 그래서 내가 너무 놀라가지고 멍하니 있다가 확인을 하려고. 근데 이 갑자기 애들하고 주애비하고 나한테로 오는겨. 그래서 그냥 일부러 모른 척하고 딴 데로 가버렸어. 확인도 안 하고. 그리고 집에 왔는데 우리 인성이가 알았다는겨. 그래서 말인데 설마 내가 쏜 것이 우리 아들은 아니겠지?